안녕하세요. 차트 손오공입니다. 세이코인 현재 백칠십 원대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. 이 횡보 구간 보시면 일 차트, 일 차트는 지금 별 모양이 안 보이지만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차트 흐름이 횡보 구간에서 계속 백육십 원, 백칠십 원대 정도 횡보에서 계속 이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제가 가장 좋아하는 차트 그림인데요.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었다가 한 번에 내리고 여기에 탑승했던, 이제 불태웠던 불나방들, 네, 불나방 개인 투자자들이 다 손해로 이 기간 동안 장기간 이렇게 떨어져 나가면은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주는 전형적인 패턴이기 때문에 이런 패턴에 이제 당하시는 개인 회원분들은 안타깝지만, 개인 투자자분들은 안타깝지만 사실상 제 딴에는 가장 좋아하는 패턴이긴 합니다. 이렇게 상승 나와주고 하락 나와주었을 때 다른 코인으로 안 보고 있다가 이 저점 구간, 누가 봐도 이 평균값이 오는 저점 구간인 백육십오 원대에서 백칠십 원대 매수해서 크게 한번 올라갈 때 수익 실현하는 좋은 그림이기 때문에 어, 매집 물량 모아가는 금액만 이렇게 정확하게 확인만 한다고 하면은 수익 충분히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오늘만 해도 지금 자금 계속 늘어나는 거 보이죠? 영상 찍기 한두 시간 전에만 해도 삼천억대였는데 삼십삼억도 늘었네요. 이렇게 매물대를 자꾸 모아가고 있습니다. 이 모아가는 물량을 확인을 해보면 국내에서 계속 업비트에서 사들여서 개인 지갑으로 지속적으로 물량 이동을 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. 실제적으로도 물량 증가는 다른 쪽에서는 되는 거 전혀 없이 업비트에서만 계속 계속 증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업비트에서 계속 매물 물량을 쌓아가면은 결국 언젠가는 한번 폭발 터트리고 큰 상승을 보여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, 이 나오는 상승 구간 잘 잡는다고 하면은 수익 충분히 보실 수 있습니다. 다만 상승 시에 너무 급하게 잡을 경우에는 똑같이 이 위험 구간처럼 똑같이 물릴 수가 있는데, 차라리 이때 물리신 분들, 이때 투자하신 개인 투자자들은 장기적으로 지속적으로 손절 안 하고 갖고 계신다고 하면은 수익권에 빠져나오시거나 본전은 할 수 있을 텐데, 이번에 올라갔을 때 잘못 물리시게 되시면은 이 년, 삼 년도 못 빠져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 진입하실 때는 신중하게 저점에서 잘 진입하셨다가 올라갈 때 상승 나오실 때 매도 필수적으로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매도 사항들, 내용들, 실시간 부분 정보들 공유 다 해드리면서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해드릴 건데요. 저희가 유튜브 홍보 차원으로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말 그대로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대상으로만 진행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는데 삼 초도 안 걸리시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, 저희가 세 가지 혜택을 전부 무료로 드릴 겁니다. 첫 번째는 카톡방, 무료방이죠. 여기서 정보 그리고 실시간 뉴스 내용 전부 다 공유 무료로 해드릴 거고요. 문자로 저희 쪽에 칠 번 답장 남겨주시면 됩니다. 위에 띄워드리는 번호랑 여기 적어드리는 번호로 칠세이 공일공 구육오삼 사팔팔육 번으로 칠세이 남겨주시면 카톡방 무료방 초대해드릴 거고요. 두 번째는 초대해드린 다음에 수익 보시면 인증만 한번 해주시면 되는데, 저희 이런 식으로 안시도 구독자님 인증해주신 것처럼 수익 내드리면은 이렇게 매수해서 큰 수익 내드릴 거니까 수익 인증, 수익 인증만 수익 보신 후입니다. 수익 보신 후 인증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세 번째는 저희가 또 리플 모으기 이벤트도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참여를 꼭 하셔야 되는 건 아니지만 리플이 나스닥에 상장했을 때 현재 육백 원, 칠백 원밖에 안 하지만 목표가 팔만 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다. 그래서 천만 원으로 십삼억 만들기, 이제 일 년, 이 년, 삼 년 꾸준하게 모아가면서 리플 같이 사시고 수익 보시는 거죠. 이거는 뭐 의무는 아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한 번씩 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세 가지 혜택 저희가 도와드리면서 다 무료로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칠색이 남겨주셔서 세이코인 오르실 때 또 물리지 마시고 기존에 손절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밑에 저점에 잡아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같이 운영 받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